안녕하세요, 가와입니다. 지난 시간 머리털 뽑힐 만큼 아이 디자인을 그리고 최근엔 무주식도 실패한 아픈 기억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주민들과 묵혀둔 회포도 풀고 모동숲의 근본 낚시로 힐링을 할까 합니다. 낚시를 하다 보면 동린이 시절 여유롭게 낭만을 즐겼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요. 그땐 잡히는 족족 새로운 물고기라 괜찮았지만 이미 물고기 도감을 클리어한 고이고 고인 저는 단순히 낚시로만 도파민을 찾기엔 지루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북반구 기준 삼월에 졸업하는 물고기들 중 잡기 힘든 물고기들을 도장 깨기 하려고 하는데요. 어? 동숲 날짜 사월이었네요. 삼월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잡을 물고기가 모두 출현하는 시간대로 접속했고 그중 산천어, 열목어, 금송어, 일본 연어가 출현하는 곳이 바로 언덕 위 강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 층 지역 말고 이 층이나 삼 층에 있는 강에서만 물고기가 잡힌다는 뜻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물길만 판다고 강이 되는 건 아니고 근처에 폭포를 만들어서 흐르게 만들어야 강입니다. 오늘 잡을 애들이 조금 까다로운 애들이라 미끼를 쓸 예정인데요. 미끼는 해변에서 물을 뿜는 곳을 파내면 나오는 바지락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낚싯대를 구매하러 상점에 낚싯대는 만들어서 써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잡기 전에 워밍업으로 몇 번 돌면서 잡아볼까요? 강태공이 등장했단 소문이 바닷속까지 났는지 물고기가 아주 씨가 말랐는데요. 오늘은 낚시 달인이면서 도감도 클리어하고 연속 백 회도 성공한 강태공으로서 백전백승할 수 있는 저만의 비법을 여러분들께 가르쳐드릴까 하는데요. 그 방법은 바로 사플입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전설의 낚시꾼이 되었는데요. 낚싯대를 던지고 물고기와 눈 마주친 순간 이 표정으로 다른 곳을 보면서 오직 사운드로만 잡으면 됩니다. 근데 밖에서 플레이하실 때 이러지 마세요. 시비 걸립니다. 섬 한 바퀴 돌고 이 층 강으로 왔습니다. 첫 트부터 산천어가 나왔는데요. 얘는 잡기 어려운 애들이랑 묶여서 그렇지 많이 나오는 애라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시험삼아 아까 바지락 주워서 만든 미끼 세 개를 풀어봤는데요. 쪼무레기들만 나왔지만 이제 시작일 뿐. 쟁여둔 미끼는 백삼십칠 개, 백삼십칠 번 안에만 나오면 됩니다. 그렇게 몇 번이나 미끼를 던져 잡던 와중 서른여섯 번 만에 금송어도 잡아서 아까 잡은 산천어와 함께 한켠에 고이 모셔뒀고 잡았던 다른 물고기들은 모두 팔아주었습니다. 일본 연어가 크기가 꽤 큰데요. 딱 그 크기의 물고기가 나왔습니다. 큰입 뺐으면 진짜 가만 안... 그나마 있던 낚싯대도 크니베스가 부셔먹고 열이 바짝 오른 상태에서 또 그 크기의 물고기가 나왔습니다.
과연? 아주 쌍으로 지 열목어와 일본 연어의 크기가 아닌 이런 조무래기들은 쫓아버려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떡밥값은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일이 다 잡아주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하게 비앙카에게 겐세이 당하던 중 버그인가 싶어서 다시 뿌려봤는데요. 비앙카에 이어서 닌텐도도 저한테 한번 해보자는 것 같습니다. 닌텐도가 어떤 물고기를 리스폰할지 고민하는 중인 듯한데요. 과연 어떤 물고기를 줬을지. 닌텐도와 원만한 합의를 봤습니다. 열심히 낚시하는데 시온이가 쫓아오면서 대뜸 모자를 선물해주는데요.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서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고마움이 무색하게 바로 상도덕 없이 제 자리를 꿰차는데요. 잘 잡히는 자리인 게 아니라 제가 잘 잡는 거라는 걸 비밀로 해야겠습니다. 제가 떡밥 뿌리니까 냉큼 낚싯대 던지는 거 보셨어요? 연속 두 번이나 버그에 걸리는 억까를 당하면서도 시온이를 견제하면서 계속 떡밥을 뿌린 끝에 열목어도 클리어. 곧이어 딱 봐도 심상치 않은 물고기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본 연어까지 클리어. 총 팔십 개의 떡밥을 사용해서 언덕 위 강 내 물고기들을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다음 목표는 철갑상어. 아래쪽 강 하구로 가는 길에 귀요미도 저에게 선물을 준다고 하는데요. 이게 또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바다와 이어지는 강 하구에서 나타납니다. 역시나 쉽지 않은데요. 큰입배스는 이제 우리 집 싱크대에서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심상치 않은 크기의 물고기가 나왔는데요. 아슬아슬하게 남은 떡밥으로 철갑상어까지 클리어. 다시 봐도 그 자태가 매우 아름다운데요. 한껏 승리에 취하기도 잠시. 다음 물고기들을 잡기 위해서 떡밥부터 다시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에 아찔해졌습니다. 바로 해변가를 둘러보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섬 왼쪽이 이 난리법석 엉망진창이라는 걸 잊고 있었습니다. 자연풍섬 꾸밀 때 썼던 아이템들인데 창고 칸을 너무 차지해서 해변에 유배 보냈었거든요. 하는 수 없이 반대편 해변만 뒤져야겠습니다. 가는 길에 누워있는 글루민을 보고 지체 없이 카메라를 켰는데요.
지금 바지 안 입었다고 무시하는 게 분명합니다. 집중하고 본격적으로 바지락을 캐기 시작했습니다. 삽으로 캐기만 하면 돼서 어려울 것 없는 일이지만 진짜 문제는 너무 쉬워서 지루하다는 점입니다. 나른하게 내남결이나 틀어놓고 열심히 삽질을 하던 중 아폴로가 고민이 있어 보여서 말을 걸어봤는데요. 제 옷을 탐내며 팔라고 합니다. 싫은데? 좋아하는 옷이지만 아폴로보단 아니기 때문에 갖고 싶다니까 그냥 선물로 주기로 했습니다. 인벤토리가 꽉 차게끔 바지락을 채우고 이제 디아이와이 차례가 아니라 밥 먹고 재접속했습니다. 새로 접속하는 김에 날짜도 바꿔서 왔는데요. 와, 지나가다가 우연히 본 하늘이 진짜 장관입니다. 멀리 부호기의 그림자가 보여서 레시피 받을 겸 말을 걸어봤는데요. 혹시나 해서 다시 말을 걸어봤지만 훈수만 들었습니다. 별똥별 떨어지는 환청을 들으면서 떡밥을 만들었고 이왕이면 만들 때 한꺼번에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바지락도 추가로 많이 캤습니다. 캐느라 바쁜데 비앙카가 심부름을 시키더라고요. 귀찮긴 한데 바로 밑에 시온이 집이 있으니까 갔다 오기로 했습니다. 보낸 선물을 전달해줬는데요. 보통 상처받을까봐 잘 어울린다 말해주지만 히어로 슈트 듣기만 해도 개에바입니다. 이따 입으라고 하면 대충 안 입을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독수리 탈을 쓴 청개구리인지 외출할 때 입겠다고 합니다. 오늘따라 주민들의 선물 세례가 심상치 않아서 고민이 있어 보이는 귀요미가 또 선물을 주나 기대했는데 장사치였습니다. 근데 얘가 다른 것도 아니고 책 산다는데 용돈 준다는 생각으로 풍선 모자를 사줬습니다. 아무튼 떡밥 딱 백 개를 만들어뒀고 이걸로 바다 물고기 중 청새치, 산갈치를 잡아볼 겁니다. 청새치는 부둣가에서만 잡을 수 있는데 산갈치는 바다 어디서든 잡히니까 둘 다 잡을 수 있는 부둣가에서 이 두 종류를 잡을 겁니다. 살짝 눈 감길 찰나에 심상치 않은 크기의 그림자가 나타났습니다. 드디어 산갈치 클리어. 귀하신 분의 용안을 뵈니 곧이어 청새치의 용안까지 볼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남은 떡밥은 사십 개. 실제 녹화 시간은 새벽 세 시인지라 남은 사십 개의 떡밥으로 청새치를 잡아내야 하는데요. 과연 나올 수 있을까요? 기세를 몰아 남은 떡밥도 모두 풀어봤습니다.
하필 떡밥 하나를 남기고 만들어둔 낚싯대가 모두 부서지는 바람에 전갱이만큼 있던 의욕도 바닥나고 말았는데요. 그래도 제가 누굽니까? 손만 댔다 하면 끝장 보는 인내하면 가와이 아니겠습니까? 매우 귀찮지만 창고에서 재료를 꺼내고 엉성한 낚싯대도 만들고 그걸로 그냥 낚싯대까지 만들어서 마지막 남은 떡밥을 조심스럽게 뿌려봤습니다. 큼지막한 걸 보아하니 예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나 안 할래. 네, 끝끝내 청새치님의 용안을 뵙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잡기 어려운 물고기를 잡으면서 힐링해봤는데요. 오랜만에 주민들이랑 대화도 하고 선물도 잔뜩 받으면서 섬에서 여유롭게 쉬어갈 수 있었습니다. 청새치 못 잡은 게 많이 아쉬워서 이거 마일섬이라도 돌아야 하나 생각하던 찰나에